금다육이키우는금키.
요새는 다육이들이 엄청 보고 싶고 막 생각나고 그러는데 사실은 이제 키핑장 가자라고 말을 하기가 조금 눈치가 보여요, 사실. 아, 저희 남편은 엠알아이 찍었을 때 뭐가 잘못됐다는 소견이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도 힘들었겠죠, 본인도. 몸이 이제 완벽히 낫지 않은 상태에서 저희 남편은 이제 다이빙 강사니까 이게 몸으로 하는 일이고 다이빙이 또 이제 무거운 장비를 매야 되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또 많이 쓰였어요. 음, 본인은 계속 괜찮다고 하는데 제가 상대적으로 너무 많이 아파했고 어, 진통제를 계속 먹으니까 여러 가지 부작용이 좀 나타나는 것 같아서 약을 줄여보려고 했는데 아, 밤에 잠을 잘 수 없을 만큼 통증이 심했어요. 약을 안 먹으면. 이제 그런 기간은 다 지났어요. 그래서 이제는 괜찮은데 아무튼 그랬어요. 그래서 어, 신랑이 신경을 엄청 많이 썼고 마음 많이 아파했고 아마 본인도 힘든데 저한테 얘기를 못 다 한 것 같아요. 너무 미안하게 생각하고, 아, 그리고 아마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보험금은 과실이 내가 전혀 없을 경우랑 그다음에 내가 운전자가 아닐 경우 어, 한도 상관없이 계속해서 상대방 보험으로 치료를 받을 수 있어요. 합의를 하게 되어 있어서 합의금 산정을 해달라고 계속 전화가 오는데 만약에 급하신 일이 없으면 합의는 최대한 늦게 볼수록 좋아요. 그러니까 합의를 늦게 보면 합의금이 떨어진다라고 잘못된 정보를 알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무튼 이제는 병원 치료 끝냈고 합의도 다 끝냈고 그냥 합의금 받고 정리를 한 상황이에요. 음, 너무 예쁘다. 이거 제가 적심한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도대체 몇 두야? <laughs> 진짜 많다요? 빼버려야겠다. 어, 제가 얼마 전에 어, 금키 채널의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봤는데 어, 우리 럭키님 중에 한 분이 제가 너무 그립다고 눈물 날 것 같다고 써놔주셔가지고 엄청 죄송했어요. 음, 아프다는 얘기를 하고 싶지 않기도 했고 처음에는 컴퓨터를 하거나 그럴 수 있는 상황이 별로 안 되다 보니까 지금 맡은 일은 해내야 되는데 그게 저 용량이 한계가 있잖아요. 채널에 접속하고 이런 것도 저한테는 좀 심리적으로도 신체적으로도 힘든 일이었어요. 너무 오랫동안 자리를 비워서 기다리게 한 분들께 너무 죄송해요. 엄마가 너무 자리를 오래 비운 것 치고는 애들이 진짜 예쁘고 자리를 너무 잘 잡았어요.
저 조금 뿌듯해요. <laughs> 제가 다이를 하나 좀 줄였어요. 얘는 제가 완전 초보일 때 적심 촬영하다가 완전 망했거든요. 그래서 아, 다 죽는 거 아니야 했는데 이렇게 예쁘게 애기가 셋이나 났어요. 레오파드인데 레오파드는 진짜 완벽하게 제가 후발로 금이 돈다는 걸 좀 막 믿을 만큼이나 제가 데리고 있던 레오파드 그냥 무지들도 엄청 금이 잘 돌아서 그렇게 보고 있는데 얘는 되게 예쁘게 이렇게 막 피멍이 들어요. 피멍이 들면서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런 종자가 전혀 아니었거든요. 음, 여기 얘요. 저랑 같이 방송국 갔던 레오인데요.
여기는 엑스알 스튜디오예요.
원래 이 두였는데 지금 막 사 두가 되면서 엄청 커졌네요. 뭔가 건강하지 못한 징후가 보여서 오늘은 저, 전체적으로 칼슘을 좀 주고, 아, 이 친구는 좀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분갈이할 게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몇 날 며칠을 해도 모자랄 만큼 지금 분갈이할 것도 엄청 많이 쌓였고, 음. 그래서 럭키님들 제가 많이 힘든 시기를 보냈어요. 그러니까 혹시 많이 기다리셨고 섭섭하셨더라도 용서해주세요. <laughs> 아마 옛날만큼 막 매일 업로드하고 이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래도 제가 너무 이렇게 오래 기다리시지 않도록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다육이들요, 진짜 다 예뻐요. 엄청 예쁘거든요, 지금요. 제가 작년 오월에 키핑장에 처음 나왔어요. 이제 일 년 좀 넘은 거네요. 근데 일반 다육이들은 사실 분갈이 해준 애가 거의 없어요. 진짜 건강하고 막 물른 애도 없고 그런 거 보면 아, 진짜 관심 끄는 게 <laughs> 제일 건강하게 키우는 건가? 이런 생각도 솔직히 들어요. 솔직히 듭니다. 음, 그래도 이제 몸이 좀 나았는지 요새 어, 다육이 너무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제 생각에 이제 집게가 힘을 다했나 봐요. 집게를 새로 사야 될 것 같아. 너무 이게 잎을 못 뜯어내서 지금도 근데 좀 오래 서 있었더니 허리가 조금 무리가 가긴 하네요.
금다육이 키우는 금키.
얘는 블루진 마리아금 군생이에요. 얘 제가 되게 예뻐했고 여러분들도 예뻐해 주셨던 애예요. 분갈이 하고 나서 자리를 막 못 잡고, 그러니까 뿌리를 못 잡고 좀 시들푸들했었는데 지금 엄청 짱짱해졌어요. 이제 제대로 뿌리를 내린 것 같습니다. 애들 너무 튼튼해 보여서 다행이에요.
그냥 진짜 얘기하는 <laughs> 라이브 방송을 해보고 싶은데 그러면은 별로 안, 오, 안 오실라나요?
아직은 활착을 못한 것 같아요. 좀 쭈글쭈글하죠? 물을 그저께 줬는데 아직 물을 잘 못 먹는 상태인 것 같고, 꽂이 해놨던 친구들도 엄청 많이 자랐어요. 예쁘죠? 음, 그래서 막 적심 많이 하고 개체수도 늘리고 싶었는데 이제 또 막 더워지잖아요. 더워지는데 또 막 목을 치기가 애들이 아플까봐 걱정이 되고. 근데 저 약 주고 병든 친구들 약 줬다가 막 빼놓고 그렇잖아요. 병원 보내고. 그러다 보니까 이름표 잃어버린 게 엄청 많은데 기억이 안 나는 <laughs> 거예요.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름 모를 내 사랑들이 많아졌어요. 와, 얘는 마케베니아금인데 와, 또 분갈이를 해줘야 되려나 봐요. 너무 많이 컸죠. 제가 지금 목에 어, 카메라를 두르고 있어가지고 각이 안 맞아도 이해해주세요. 오늘 딱 물 주면 되겠다. 애들이 물기가 없네. 음, 이렇게 하엽이 많이 질 동안 제가 못 왔어요. 흙을 상토에서 다 피트모스로 바꿨잖아요. 근데 애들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거라서, 아, 근데 상토랑 비교를 했어야 되는데 그냥 피트모스로 거의 다 바꿔버렸고, 음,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 키핑장이 좋아서도 물론 <laughs> 잘 크는 것 같고, 피트모스도 어쨌든 성공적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피트모스로 바꾸고 나서 뭐가 잘못됐다거나 이런 거 없고 애들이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서. 얘는 마리아 펄금이에요. 이렇게 엄청 펄감이 있어요. 어, 이제 막 키핑장이 좀만 가까웠으면 좋겠어요. 어, 집이 서울이고 키핑장이 수원인데, 어, 여기까지 오려면 한 시간이 더 걸리거든요. 그리고 일을 다 하고서 돌아갈 때면 늘 차가 엄청 많이 막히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키핑장이 가까워서 이 주변에 사셔가지고 막 매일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거 너무 부러워요. 예전에 베란다에서 소소하게 애들 키울 때는 하루에도 열두 번씩 베란다 나가서 애들 쳐다보고 그런 낙이 있었는데, 이제 한번 오려면 진짜 큰맘 먹고 와야 되게 된 거예요. 사고까지 난 이후에.
음, 제이드스타금이 진짜 너무 예뻐요. 제이드스타금 저는 이렇게 물들면 이 색깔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돌기가 너무 고급스럽다. 음, 이 예쁜 아이들이 다 너무 이제 헐값이 돼가지고 <laughs> 제가 이거 살 때만 해도 아마 십만 원? 이렇게 줬을 텐데 제이드스타금 진짜 이만한 크기도 뭐 이, 삼만 원이면 사는 것 같더라고요. 뭔가 생명체가 가격으로 매겨지고 평가받는 거는 슬픈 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판매하려고 제가 키울 거 이상으로 많이 구매를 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조금 속상한 면은 있어요. 힘들어요, 사실. <laughs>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근황 소개를 좀 해드렸고, 이것도 은근 목에 좀 핸드폰 무게가 달려서 제가 좀 허리가 아픈 것 같아서 이쪽 정리 다 하고 이따가 밭 쪽으로 가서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안녕.